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이 짝을 이룬 표본 간 차이의 구간 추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에서는 어떤 독립적인 두 모집단이 있었죠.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두 모평균 간 차이의 구간 추정을 할 때는 독립적인 두 개의 모집단으로부터 추출된 표본을 바탕으로 두 모평균 간의 차이에 대한 구간 추정 방법을 얘기를 했던 거고, 근데 어떤 경우에는 이제 하나의 집단에 대해서, 하나의 모집단에 대해서 실험을 해가지고 그 실험 전과 실험 후의 차이를 비교하는 그런 게 필요할 수도 있죠. 당연히 주로 무슨 새로운 약 같은 거 만들었을 때 이제 어떤 사람들을 막 뽑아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약을 이렇게 투약하기 전의 측정치와 그 똑같은 사람들한테 약을 투약하고 난 다음에 측정치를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뭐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게 궁금한 경우가 이제 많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꼭 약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서든지요. 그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이제 짝을 이룬 표본에 의한 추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paired sample이라고 하죠. pair라는 게 이제 짝이라는 거니까. 이 경우에는 사실 두 관측값, 그 실험 전과 실험 후 관측값은 사실 동일한 실험 대상으로부터 얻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서로 독립이 아니게 돼요. 서로 독립이 아니고, 그래서 앞에서 했던 것들과는 좀 다른 접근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자면은 사실 별로 대단한 건 없고요. 이렇게 잘 보고 따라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실험 전에 모집단의 평균을 이제 mu x라고 하고 실험 후에 모집단의 평균을 mu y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mu라고 한 거는 모 평균들이니까 우리가 잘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고 우리는 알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두 평균의 차이, 이 mu x 빼기 mu y를 우리가 mu d라는 새로운 모평균으로 정의를 하고 그놈의 구간 추정에 관심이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비슷하게 n개의 표본이 있다면은 이번에는 이게 짝을 이룬 표본이기 때문에 하나의 표본마다 이제 두 개씩의 데이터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x1, y1 이렇게 한 쌍, x2, y2 또 한 쌍 이렇게 해서 n쌍의 데이터가 있게 되는 거죠. n개의 표본이라고 하면.
그리고 이 각 표본마다 짝들 사이의 차이, 그러니까 x1 빼기 y1, x2 빼기 y2, xn 빼기 yn, 이거를 우리가 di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i번째 표본에 대해서는 xi 빼기 yi가 되고 그놈을 di라고 하자 이거예요. 이 표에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1번부터 2번부터 1, 2, n 번까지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게 뭐 실험 전, 이게 실험 후라고 치면은 x1, y1이 있고 x2, y2가 있고 쭉 가서 xn, yn이 있는데 그때 d라는 놈은 이 x 빼기 y다. d1은 x1 빼기 y1, d2는 x2 빼기 y2, dn은 xn 빼기 yn이다. 이런 식으로 표로 정리할 수가 있고, 자, 그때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이제 di에 대한 거예요. 이 두 평균의 차이, 이 차이를 우리가 x 빼기 y를 d라고 하고 그 i번째 표본에 대한 차이를 di라고 하고 그놈의 평균을 우리 d bar라고 하고요. 그놈의 이제 표본 분산을 sd 제곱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하고, 그럼 어떻게 계산되냐? 그냥 비슷하게 표본 평균이랑 표본 분산 구하듯이 하면 돼요. 그래서 그 평균은 이 di를 싹 다 더한 거를 n으로 나눠주고 표본 분산은 이 di랑 그 di의 표본 평균 해준 거를 다 제곱한 합, 그 제곱합을 n-1로 나눠주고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실험 전후의 모평균 간 차이 mu d에 대한 100 곱하기 1 빼기 알파 퍼센트 신뢰 구간은 우리 앞에서 했던 케이스 2 뭐였냐면 시그마를 모르는 경우 모평균의 구간 추정이었죠. 이때 우리 T분포 썼었죠. 그때랑 비슷하게 T분포를 활용을 하고 이렇게 구해지게 된다. 그거랑 비슷합니다. 케이스 2 쪽에 강좌를 보면은 요거랑 비슷하게 써놓은 게 있는데 네, 비슷하게 하면 되고요. 자, 바로 이제 예시를 해보면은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5명의 코로나 환자들한테 새로운 뭐 치료제를 투약을 하고 약효가 있는지를 조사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투약 전과 투약 후 환자의 상태를 각각 어떤 X before, X after라고 합시다. 그래서 이 실험에서는 환자별 체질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오차를 좀 줄이려고 그래서 이제 짝을 이룬 형태의 구간 추정 방법을 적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투약 전후 실제 평균 상태의 차이인 이 mu before 빼기 mu after에 대한 95% 신뢰 구간을 구해보자. 그래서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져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져 있을 것이고, 그래서 5명이니까 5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있고 각 포인트마다 전후가 있어가지고 여기 요 칼럼에는 이제 우리가 계산해가지고 쓰는 거죠. 이거 빼기 이거 해서 이거 나오고, 이거 빼기 이거 해서 이거 나오고, 이런 식으로 쭉 계산, di를 계산을 하고, 그럼 di를 알면은 또 요거를 싹 다 더해. 싹 다 더한 다음에 5로 나누면은 그 표본 평균이 0.022로 나오는 것이고, 이걸 가지고 그러면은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아니까 요거 구할 수 있죠. 요 제곱 di 빼기 d bar의 제곱 계산해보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다 제곱합을 했더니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를 n-1로 나눠. 그러면은 4로 나누는 거죠. 4로. 그러니까 이렇게 표본 분산이 나왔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다 한 거죠. 우리가 알고 싶은 거 요거 알고 요거 알고 요거 알고 요거 알고, n은 당연히 이제 5명이니까 5명이고, 그 다음에 요 95% 신뢰 구간을 구하고 싶으니까 그러면은 이 알파가 0.055, 그러면 그때 우리가 구해야 될 이 t 값은 t의 2분의 알파에 n 빼기 1 해가지고 이게 4가 되고 2분의 알파는 0.025가 되는 거죠. 계산을 해보면은 요거 넣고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제 루트 씌워서 넣고 n은 5고 요거는 우리 파이썬 통해서 계산을 하면은 대략 이렇게 나온다. 자, 해보면은 이런 구간이 나오고 요거를 더 풀었으면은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이 신뢰 구간은 사실 0을 포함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아, 이 새로운 코로나 치료제는 사실 별 효과가 없네 라는 거를 한 95% 정도의 신뢰성으로 얘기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짝을 이룬 표본 간 차이의 구간 추정이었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계속 이제 평균에 대한 구간 추정만 했는데 마지막으로 분산에 대한 구간 추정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